이 주제를 대한민국의 자부심, 실버 세대를 위한 좋은 말씀을 해주신 오명 전 부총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명 부총리님은 체신부 건설교통부 장관님을 역임하셨고 동아일보 회장님, 그다음에 아주대 총장, 건국대 총장, 카이스트 이사장님을 역임하셨습니다. 오명 부총리님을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래간만에 건강한 모습을 뵈니까 더욱 반갑습니다. 우선 시대를 앞서가는 디지털 시니어, 명식이 아주 근사합니다. 디지털 시니어 여러분들에게 존경을 표하면서 우리 실버넷 뉴스 활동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죠. 특히 선진국에서 굉장히 부러워하고 벤치마킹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 인터뷰를 하자고 그래가지고 어느 일간지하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질문이 어떤 질문이 나왔느냐 하면은 인생의 황금기가 언제냐? 그래서 제가 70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인터뷰 제목이 인생의 황금기는 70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동의하시죠? 좀 박수 주세요, 동의하면. 예. 전 한평생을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았는데 요새 스트레스도 안 받고 하고 싶은 일 뭐든지 골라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정말로 행복하고 좋습니다. 80대는 어떻게 했느냐? 80대는 지금보다 더 부담이 없을 텐데 80대가 됐을 때는 제 건강이 어떨지 몰라가지고 황금기가 80대라는 얘기 아니고 못하겠는데 말하기는 제가 80대가 된 다음에 누가 물어보면은 인생의 황금기는 80대다 이렇게 대답을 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제가 차를 타고 오면서 여러 가지 대화를 많이 했는데 우리 기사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 참 좋은 나라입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전기값도 싸고요, 빵값도 싸고요. 오늘 사실은 제가 이 정태명 교수가 강연으로 오라고 그래가지고 무심결에 명륜동에 있는 성균관대학을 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려서 명륜동에서 컸거든요. 그래 맨날 그 성균관대학 운동장에서 놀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성균관대학 하면 아직까지 머릿속에는 명륜동이에요. 부지불식간에 그냥 명륜동에 갔는데 연락이 오길 거기가 아니다. 수원으로 와라 해가지고 급하게 수원으로 내려오면서 밥을 굶을 것 같아서 빵을 얼른 사가지고 먹으면서 왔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기사 양반이 빵값도 싸고 또 뭐가 좋으냐. 이 노인네들 지하철도 다 공짜로 타고 의료보험이 우리나라만큼 잘 돼 있는 나라 없어요. 의료보험도 잘 돼 있고 또 세계 모든 사람들이 서울 왔다 갈 때 부러워하는 게 치안이 우리나라처럼 잘 돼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뭐 요새 문제가 있는 나라 뭐 우리 말할 것도 없고 미국도 우리만 못하고 일본도 우리만 못해요. 그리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전 세계에서 우리만큼 이렇게 막강한 나라도 없습니다. 인구 5천만에 국민소득 3만 불 되는 나라가 손가락 안에 몇 나라밖에 없어요. 제가 오면서 그래서 인터넷 한번 봤는데 러시아가 강국이라고 그러는데 러시아 국민소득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러시아 국민소득이요. 세계적인 강국이라고 우리 생각하는 러시아 국민소득이 우리 국민소득의 반밖에 안 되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중국에 갔었는데 요즘 뭐 중국에 자주 다닙니다. 중국의 이제 4개 단체에서 명예주석을 맡아달라고 그래가지고 요새 중국 몇 개 단체에 이제 명예주석을 이제 하고 있는데 중국 가면 아주 깍듯하게 예우를 합니다. 한국의 과학기술부총리다 그래가지고. 이 한국의 앞선 과학기술에 대해서 중국 사람들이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 가면 아직도 가르쳐 줄 게 많아요. 사드 때문에 요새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얘기가 많습니다만 제가 보기엔 사드 때문에 지금 중국이 훨씬 손해보고 있어요. 우리나라 뭐 관광객 뭐 몇 사람 뭐 안 온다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망하는 것도 아닌데 중국은요 지금 중요한 원자재라든가 중요한 소품 우리나라에서 못 가지고 가가지고 지금 고생하고 있는 중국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중국의 신뢰가 너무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중국이 우리보다 훨씬 더 지금 손해를 보고 있어요. 뭐 우리가 급하게 쫓아다니지 않더라도 사드 문제 해결하는 건 중국이 앞장서서 해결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곧 해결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중국보다 앞서서 중국을 이제 한 수 가르쳐 주면서 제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 옛날에도 어떻게 했느냐. 우리가 대대로 좋은 바치면서 살았죠. 솔직히 뭐 우리가 시대. 여러분 얼마 전에 인기 드라마 기황후라고 하는 거 보셨죠? 저도 아주 재밌게 봤는데 기황후를 보게 되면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공녀라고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공녀가 뭡니까? 이 처녀들 우리가 중국에다 바쳤어요. 그게 그 기황후 스토리입니다.
우리 반만년 역사에서 우리가 중국을 눈 아래로 본 건 지금 우리 세대가 처음입니다. 우리 세대는 정말 위대한 일을 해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저도 많은 경험을 했어요. 우리 어렸을 때 얼마나 못 살았어요. 서울 시내 거지가 들어 북실북실했어요. 문만 열면 그저 밥 한 술 주세요 그래가지고 거지가 들어왔는데 깡통 들고 들어오면은 밥을 한 그릇 주는 게 아니죠. 그냥 원밥 그냥 한 숟가락만 탁 퍼줄 것 같으면은 감사합니다. 아, 얘기들 밥 한 술 주세요 그랬거든요. 겨울에 서울에서 굶어 죽는 거지가 많이 있었어요. 그러던 나라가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된 겁니다. 지금 굶어 죽는 사람 없거든요. 먹는 거 걱정 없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어렸을 때 시골에 있는 못 사는 집에서 정말 굶지 않으려고 딸들 갖다 남의 집 식모살이 보내서 월급도 못 받는 식모입니다. 밥만 먹여주면 되는 그런 식모살이 보냈던 데가 엊그저께 얘기입니다. 요즘 대학생들 졸업하고 나서 취직할 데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던데 우리 파독 광부가 뭡니까? 우리나라 대학 졸업생들이 취직할 데가 없어가지고 독일에 가서 광부 노릇하던 게 엊그저께 얘기예요. 우리가 얼마큼 잘 사는 나라가 됐는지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이 정말 우리가 위대한 국가를 만들었고 안만년 역사에 가장 잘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후손들로부터 계속 존경을 받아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치세요. 이 중국뿐만이 아니고요. 지난달 제가 인도를 갔다 왔는데 인도는 중국보다도 더 기술이 없어요. 한국에서 이렇게 기술 좀 받아갈 게 없을까 해가지고 모처럼 갔더니 많은 사람들이 면담 요청해가지고 오는데 기분이 아주 으쓱합니다. 인도는 옛날에 참 잘 사는 역사를 가지고 있던 나라인데 그런 나라가 이제 우리한테 뭘 좀 배우려고 합니다. 이제 중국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이제 생긴 다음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요즘은 중국하고 거래를 하지 않고 베트남, 인도 쪽으로 많이 이제 방향을 옮기는 것 같아요. 얼마나 잘 산 나라가 됐는지 요즘 아주 실감하고 다닙니다. 이제 잘 사는 나라는 됐는데 이제 문제는 어떻게 행복한 나라를 만들 것이냐 하는 것이 남아있는 가장 큰 숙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을 우리가 잘 지도해가지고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면 되는 게거든요. 여담을 말씀드리면은 옛날 어느 시골에 앞뒷집에 아주 원수로 몇십 년 동안 사는 사람이 집안이 있었습니다. 이 뒷산에 신령님이 보니까 너무 안 됐어서 두 사람을 좀 화해시켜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앞집 사람을 불렀습니다.
내가 너한테 선물을 주마. 네가 원하는 걸 뭐든지 주겠다. 그래서 집을 원하면 큰 집을 주겠고, 돈을 원하면 큰 땅을 주겠고, 소를 원하면 아주 큰 소를 너한테 주마. 그 대신 뒷집 사람한테는 너한테 준 선물의 2배를 주겠다. 이 두 사람 좀 화해시키려고 시장님이 말씀하셨더니 앞집 사람이 고개를 숙이고 한참 생각하고 있다가 눈을 번쩍 뜨면서 하는 얘기가 제 한 눈을 멀게 해주세요. 이 뒷집 사람 장님 만들어 달라는 얘기거든요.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암만 돈이 많아도 행복한 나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아리랑에 대해서 참 못마땅한 게 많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민요인데 가사를 한번 보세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이게 우리나라 대표하는 그런 민요가 돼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행복하고 행복하지 않은 것은 우리 마음에 달려있는 게거든요. 어떤 한 사람이 3일 동안 사경을 헤매다가 깨어났습니다. 그 친구들이 찾아가서 그동안 어땠느냐? 아, 나는 그동안 천국하고 지옥을 다녀왔어. 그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그 천국하고 지옥이 어떻더냐 했더니 글쎄 뭐 다 똑같더라. 뭐 방도 뭐 아주 뭐 근사한 방이고 뭐 상 위에 음식이 잔뜩 쌓여져 있고 지옥하고 천국하고 차이점이 없더라. 그럴 리가 있냐. 그래서 차이점이 뭐 있을 거 아니겠느냐고 물어봤더니 이 사람이 한참 생각을 하고 있더니 음식을 먹는데 이게 1m짜리 긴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는데 지옥에 갔더니 서로 못 먹게 하고 자기 혼자 먹으려고 때 젓가락이 커가지고 아무도 먹질 못하고 피골이 상접해서 죽어보고 있더라. 천국에 갔더니 긴 젓가락 가지고 너 한 점 먹어라 먹여주고 이 사람 먹여주고 서로 먹여주니까 다들 배불리고 아주 얼굴이 화색이 돌고 평화롭게 잘 살더라. 똑같은 환경에서도 우리 마음속에 따라 가지고 행복한 나라가 되고 그렇지 않은 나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우연히 이제 플라톤이 말하는 5가지 행복이라고 하는 자료를 한번 받아봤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플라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첫째, 먹고 입고 살고 싶은 수준에서 조금 부족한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 두 번째는 모든 사람이 칭찬하기에 약간 부족한 용모. 우리 변재일 의원님처럼 잘생기면 안 돼요. 조금 나처럼 약간 좀 모자란 데도 있어야 이제 이게 행복한 겁니다. 이제. 세 번째, 자신이 자만하고 있는 것에서 사람들이 절반 정도밖에 알아주지 않는 명예. 겨루어서 한 사람에게 이기고 두 사람에게 질 정도의 체력.
우리 정태명 교수처럼 체력이 너무 좋아도 그거 좋은 게 아니에요. 연설을 듣고서 충격의 절반은 손뼉을 치지 않는 말솜씨. 여러분들 절반만 지금 다 갖고 계세요. 다 바꾸시는 건 좋은 게 아닙니다. 이 플라톤이 말하던 행복의 조건들은 완벽하고 만족한 것들이 아닙니다. 조금 부족하고 모자란 상태에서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살아야겠다. 그래서 제가 어느 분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3초의 여유에 잠긴 사람. 제가 읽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닫기를 누르기 전에 3초만 기다리세요. 정말 누군가 급하게 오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출발 신호가 떨어져 앞차가 서 있어도 경적을 울리지 말고 3초만 기다려주세요. 그 사람은 인생의 중요한 기로에서 갈등하고 있는지 모르니까요. 내 차 앞으로 끼어드는 차가 있으면 3초만 서서 기다리세요. 그 사람 아내가 정말로 아플지도 모르니까요. 친구와 헤어질 때 그의 뒷모습을 3초만 보고 있어주세요. 혹시 그 녀석이 가다가 뒤돌아봤을 때 웃어줄 수 있도록.
아까 찍으시냐? 안 해?
길을 가다가 아니면 뉴스에서 불행을 맞은 사람을 보면 잠시 눈을 감고 3초만 그를 위해 기도하세요.
한 명씩 못
언젠가는 그들이 나를 위해 기꺼이 그리할 것이니까요. 정말 화가 나서 참을 수 없을 때라도 3초만 고개를 들어 하늘을 내가 화낼 일이 보잘것없지 않은가.
그랬다고? 동아일보 끝내서 부대에 동아일보 조선일보
차창으로 고개를 내밀다 한 아이와 눈이 마주쳤을 때 3초만 그 아이에게 손을 흔들어 주세요. 그 아이가 크면 분명 내 아이에게도 그리할 것입니다.
한국일보.
우리가 이제 만큼 잘 살게 됐기 때문에 우리 마음만 조금 모자라게 가지면 부족한 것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됩니다. 우리 젊은 아이들한테도 1등하는 것만 자꾸 가르치지 말고 경쟁에서 이기는 것만 가르치지 말고 남하고 잘 어울려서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이제는 가르쳐야 됩니다. 이제 나이 들어서 할 일은 늙은 마누라, 늙은 남편 평생을 의지하고 살아왔는데 뭐 볼품없지만 내게 가장 중요한 사람인데 이 아내하고 남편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남아있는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느 시인이 이런 글을 썼어요.
김필련이라고 하는 시인이 쓴 글입니다. 가장 큰 선물. 전혀 다른 곳에서 태어나 달리 자란 두 사람이 만나고 사랑하고 한 몸이 되어 평생 한 길을 걷는 인연, 그 인연이 보통 인연인가? 한 지붕 밑에서 반씩 닮은 아이를 낳아 기르며 시력이 흐려질 때까지 끼니와 잠을 함께한 인연, 그 연을 어찌 예사롭다 하겠는가? 막내 아이 짝지어 보내고서 그제서야 마주 앉아 찬찬히 들여다보니 깊게 팬 주름살 빗서마다 검은 꽃 많이도 피었구려. 서한이 옷을 읽으며 길 없는 곳에 길을 만들며 낮이나 밤길이나 그림자처럼 함께한 당신, 세상 더없이 좋은 길동무였네. 이제야 알았네. 긴긴 하루 다 보내고 해질녘에나 비로소 알았네. 일생 내가 받은 선물 중에 가장 큰 선물이 바로 당신인 것을. 박수 한번 치세요. 이제 남은 일은 우리가 건강관리 잘하고 부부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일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좋은 세상을 만들었는데 뒷방지기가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디지털 시대를 앞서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다행히 여러분들, 여러 특히 기자님들은 정말로 행복한 분들입니다. 이 시대를 계속해서 앞서 나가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 친구들 중에 반은 문자 메시지를 못 보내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젊은 목사님한테 목사님이 부임을 해서 축하한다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더니 이 목사님이 두고두고 하시는 말씀이 70이 넘은 오명 장관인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그렇게 신기한 거예요. 그 젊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문자도 못 보낸 사람이 되고 뒷방지기가 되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정말 잘 산 나라를 만들 대우를 받으려고 하면은 우리 스스로가 디지털 시대를 앞서 나가야 됩니다. 오늘 우리 이제 4차 혁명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4차 혁명 시대에 우리가 정보화만 앞서가고 있으면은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고 정말 시대의 주인이 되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정말 가난했기 때문에 선조들을 원망하면서 컸습니다만은 이제 우리 세대는 이렇게 잘 산 나라를 만들어버려요. 이제 두고두고 우리가 후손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건강하시고 디지털 시대를 앞서가는 기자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